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일빠 페페입니다. 이 회사는 이름 그대로 정백홍 세 가지의 비빔면을 내놨습니다. 이게 음, 항상 그 비빔면 이런 류의 라면들의 특징 있죠. 면발이 상당히 얇습니다. 뭐 이런 면발은 우리가 보통 컵라면, 육개장 있죠? 그런 면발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그냥 잡다한 거 없네요. 그냥 깔끔합니다. 깔끔해요. 그냥 면 하나, 비빔장 하나. 갑시다. 삼백육십 도 샷. 이야, 이야. 예. 해놓고 싹 이렇게 위에서. 아, 이렇게. 저도 처음 또 먹어본 결과 맛은 칼칼 매콤. 그러니까 비빔면이 예를 들면 뭐 다른 회사 팔도를 말씀드려요. 팔도 같은 경우는 달고 매콤하단 말이에요. 그죠? 달고 매콤하다면 이거는 팔도로 점유율이 높았고 지금은 비빔면도 이렇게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팔도가 점유율이 높을 때는 육십 퍼센트도 되니까 대부분 다 드셔보셨잖아요. 제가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는데 팔도는 달달하면서 새콤하다고 맛을 표현드리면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배홍동은 여기 딱 보시면 고추 그림하고 이렇게 있잖아요.
진실의 방으로.
다른 뭐 부가적인 건 없습니다. 근데 장맛이 그냥 칼칼 매콤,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정백홍 시리즈 중에서 첫 번째 홍을 소개시켜드렸고요. 다음에는 정백 이렇게 이어서 기회가 될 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빠 페페였습니다.
이번엔 또 어디로 언박싱하러 가요? 산, 계곡, 어디지? 와, 계곡이다! 하다 하다 이제 계곡이야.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